언택트 시대의 마음택트 리더십, 거꾸로 미디어. 언택트 시대의 마음택트 리더십 목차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리더십으로 시작해서 우리 선조들의 리더십, 그리고 외국인 위대한 인물들의 리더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언택트 시대다. 어떤 이는 uncontact라고 부른다. 언택트는 영어 단어 un과 contact의 tact가 합해진 합성어다. 한국식 영어 표현이다. 이 책을 발간한 거꾸로 미디어는 언컨택트보다는 언택트가 입에 더 잘 붙는 표현이라고 판단했다. 이 의미는 기존의 접촉 방식을 내려놓는 비대면 접촉이라고 할 수 있다. 학교 교육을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것을 언택트 교육으로 부른다. 마트에 가지 않고 인터넷 주문으로 물건을 받는 것을 언택트 쇼핑이라고 한다. 비대면으로 콘서트를 열면 언택트 뮤직이 된다. 이러한 시대에 필요한 리더십은 무엇인지 대학원생들과 리더십 전문가들이 함께 고민하고 쓴 책이 바로 언택트 시대의 마음택트 리더십이다. 광복 75주년 기념판으로 나온 이 책의 주저자 박병기 교수는 새로운 시대에 필요한 것은 마음택트 리더십이라고 강조한다. 마음택트는 마음으로 연결함을 의미한다. 마음으로 연결하는 데 필요한 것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박병기 교수와 10인의 저자들은 서번트 리더십으로 보았다. 서번트 리더십에 대한 수많은 오해가 있는데 11인의 저자들은 경청, 공감, 힐링, 인식, 설득, 개념화, 미래보기, 청지기 정신, 타인 성장의 헌신, 공동체 세우기라는 래리 스피어스의 서번트 리더십 이론에 공감하며 이 글을 썼다. 11인의 저자들은 이 서번트 리더십의 관점으로 우리 선조와 현대인들, 리더들을 살펴보았다. 새로운 안경을 쓰고 봤더니 위대한 리더들은 모두 서번트 리더들이었다. 한국의 최고의 서번트 리더로는 정약용, 김구, 세종과 정조, 조엄, 곽낙원, 문익점, 김만덕, 이태석, 임영신, 방시혁 등이 있었다. 여기서 눈에 띄는 인물은 방시혁이다. 그는 독설의 프로듀서였는데 노현정 저자가 연구해서 살펴보니 방시혁은 전형적인 서번트 리더인 것으로 나타났다.
이 책은 이 밖에 마틴 루터킹 주니어, 오바마, 존 우든, 사도 바울 등을 외국의 서번트 리더로서 심층적으로 분석했다. 외신대 미래교육 리더십 전공의 담당 교수이기도 한 주 저자 박병기는 서번트 리더십 외에도 자신이 만든 리더십 정의를 책 전반에 녹이는 작업을 공동 저자들과 함께했다. 그는 나에 대해 깊이 알고 이웃을 깊이 관찰해서 어떤 사람들인지 알아내고 그 결과로 타인을 위한 삶을 사는 자가 리더라고 정의했다. 그리고 그는 더 나아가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사고를 하고 협력을 잘하고 좋은 인성을 가진 자로서 놓여진 문제를 잘 해결하며 세상을 이롭게 하는 자를 리더라고 부연 설명했다. 이런 내용이 왜 언택트 시대의 마음택트 리더십인가? 마음택트 하려면, 즉 마음으로 연결하려면 먼저 내면 깊은 곳에 나를 발견해야 하고 이웃이 어떤 사람들인지 알아야 한다. 그리고 그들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해야 마음 연결이 가능하다. 그런 사람은 언택트 상황에서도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사고를 한다. 그런 리더는 언택트 상황에서 협력을 잘하고 놓여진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한다. 그런 사람이 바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자이다. 언택트 시대의 마음택트 리더십을 이 책에 소개되는 위대한 인물들을 통해서 배워보기로 하자. 음악과 함께 추천사를 눈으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